광명 우수급 제십이 경주, 광명 우수급 제십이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. 오늘의 광명에서의 우수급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. 사 번 박진우 선수가 책임 선두 이어서 이 번의 오정석 선수와 일 번의 백유태 선수, 삼 번의 조재호 선수 뒤로 오 번의 박준성 선수, 그리고 칠 번 정현수 선수와 육 번의 조동우 선수가 대열 마지막입니다. 바깥쪽으로 올라가는 오 번의 박준성 선수 그리고 칠 번의 정현수 선수 올라갑니다. 점수가 백 점대입니다. 칠 번의 정현수 선수, 득점상 선두 칠 번의 정현수 선수, 최근 창원에서 펼쳐진 우수급 대상 경주에서 또 삼 위를 차지하면서 정현수 선수가 또 성, 좋은 성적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긴거리 승부의 강자 칠 번의 정현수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뒤따라가는 건 이 번의 오정석 선수, 칠 번의 정현수 선수가 사 번 뒤로, 그리고 이 번의 오정석 선수는 과연 어디 쪽에 위치할지, 칠 번 뒤쪽에는 육 번의 조동우 선수가 위치해 있고, 이어서 일 번 백유태 선수입니다. 일 번의 백유태 선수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. 득점 구십오 점대입니다. 구십오 점대로 득점상 두 번째로 점수가 높은 선수 바로 일 번의 백유태 선수가 되겠습니다. 칠 번의 정현 선수가 사 번 앞쪽으로 서면서 이제 선두가 칠 번이 됐고, 삼 번의 조재호가 나갑니다. 삼 번의 조재호 선수가 앞쪽으로 나가고 뒤쪽에 일 번의 백유태 그리고 오 번의 박준성 선수도 함께 나갑니다. 이 상황이라면 삼 번의 조재호 선수 바깥쪽으로 일 번의 백유태 선수가 나올 듯 보입니다. 일 번의 백유태 선수가 앞쪽으로 나갔고 뒤따라가는 건 오 번의 박준성. 일 번과 오 번 모두 긴거리 승부, 긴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들입니다. 오 번의 박준성 선수도 긴거리 승부가 충분히 가능한 선수. 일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 순. 육 번의 조동우 선수가 바깥쪽 살짝 움직임을 가져갔지만 속도 내지 않았고 이대로 타종선까지 통과. 칠 번의 정현수가 출발합니다. 칠 번의 정현수, 칠 번의 정현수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일 번 백유태가 맞받아칩니다. 일 번과 칠 번, 칠 번과 일 번의 힘싸움 속에 바깥쪽에 칠 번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일 번의 백유태. 일 번과 칠 번, 칠 번과 일 번, 과연 칠 번의 정현수가 넘을지 일 번의 백유태가 지킬지, 아직까지도 일 번의 백유태가 버텨냅니다. 일 번과 칠 번, 일 번과 칠 번, 여기서 바깥쪽 삼 번까지 삼 번, 칠 번, 일 번입니다. 치열한 접전 경주, 삼 번의 조재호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